마찬가지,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드가 주특기인 사람은 sweep을 하고 나서 항상 비슷한 자세가 나오죠. 내가 주특기 sweep이 있다면 그 주특기 sweep을 하고 나서는 항상 비슷한 자세가 나옵니다. 그럼 이 상황에서 어떤 패스를 해야 최소한의 움직임으로 상대방을 패스를 할 수 있을지 연구를 하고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딱 이 상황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knee cut이나 knee slide 아니면은 여기서 언더를 파서 반대쪽으로 돌아가는 이 패스가 훨씬 더 길이 좀 짧죠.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괜히 일어나서 다시 leg drag으로 들어간다는 거는 조금 기술이 조금 길이 좀 다르죠. 그래서 내가 주로 사용하는 sweep에서 나올 수 있는 패스 상황도 내가 알고 있어야 되고 거기에 맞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제 다음은 내가 셀프 가드로 가서 상대방을 sweep을 해서 이제 상대방의 패스를 하는 상황이든 아니면 내가 top에서 상대를 넘어뜨리고 패스를 하고 난 상황이든 어떻게 됐든 내가 sweep을 성공했거나 takedown을 성공을 하면 이제 패스하는 상황이 나오게 됐죠. 그럼 이제 패스를 하고 나서가 이제 문제입니다. 자, 패스를 했습니다. 자, 패스를 했다마는 아직 성공을 하진 않고요. 상대방도 이제 3초가 유지가 돼야 점수가 뺏기니까 여기서 또 많은 디펜스를 또 할 겁니다. 탈출을 시도하든지. 그러면은 그것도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그냥 패스를 했는데 이 사람이 별 반응이 없어요. 그냥 포기한 것 같아. 이럴 때의 상황, 아니면은 상대방이 적극적으로 디펜스를 했을 때 상황, 그리고 상대방이 그냥 turtle로 도망가려고 했을 때의 상황, 이 상황을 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보면은 내가 한 가지 기술만으로 이렇게 스탠딩부터 사이드, 그 다음에 submission까지 이렇게 한 가지의 기술로 연결을 한다고 해도 준비할 게 굉장히 많아요. 연습할 것도 굉장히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 계획 없이 그냥 막연하게 연습을 하다 보면 연습량도 솔직히 많지 않겠죠. 여러 가지를 연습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맞지 않는 시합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는 열심히 했는데 시합에서 맨날 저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연습을 하시는지 한번 되짚어보고 이제 좀 수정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사이드를 딱 잡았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 사람이 포기했어. 그러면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죠. Submission이나 추가 점수 knee on belly나 마운트로 가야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항상 저희 관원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knee on belly는 공짜기 때문에 무조건 먹고 가라고 합니다. 여기서 만약에 knee on belly를 시도를 해서 실패하더라도 어드밴티지가 계속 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해볼 게 없죠. 여기서 사이드를 잡고 knee on belly를 딱 찍어주십니다. 만약 상대방이 여기서 탈출한다고 해도 네. 일단 knee on belly 어들을 하나 먹을 수 있고요. 물론 상대방을 탈출하게 해주면 안 되죠. 네. 빨리 knee on belly를 찍고 아니다 싶으면 상대방이 탈출하면은 바로 무릎을 바닥에 딱 꿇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합에서 knee on belly 점수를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은, 보통은 knee on belly를 할 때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하시는 분이 있어요. 제 얼굴 상체를 한번 보세요. 상체를 이렇게 있다가 knee on belly 해야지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초보분들은. 자, 이렇게 되면은 공간이 너무 많기 때문에 상대방도 탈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상체를 들지 않고 상대방이 knee on belly를 찍는지 모르게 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서 사이드를 잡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러면은 순식간에 무릎이 탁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방어하기가 힘들죠. 예, 공간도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상대방이 무릎만 딱 밀면은 다시 또 공간을 닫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knee on belly를 하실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이제 뭐 knee on belly나 이런 거 말고 그냥 submission을 걸고 싶다. 만약에 이제 겨드랑이를 판 상태로 패스를 했다면 가장 흔하게 할 수 있는 거는 뭐죠? Key lock과 기무라입니다. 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기무라를 추천을 드립니다. 예, 이렇게 도착했을 경우, 왜냐면 이렇게 되면은 knee cut이나 knee slide로 돌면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일단 겨드랑이 하나 파먹은 상태죠. 그럼 대부분은 여기서 저쪽으로 돌기는 힘듭니다. 저쪽으로 turtle 가기는 조금 힘들어요. 그럼 안쪽으로 도는 경우가 많죠. 이렇게. 이럴 경우에 상대방의 힘을 받아먹고 여기서 기무라로 피니쉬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 상황에서 상대방이 손을 딱 잡는다. 그러면은 반대쪽으로 돌아와서 armbar로 들어갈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시 백으로 들어갈 수 있고요. 그래서 항상 사이드, 그러니까 가드 패스를 성공을 했을 때 상황과 아니면은 가드 패스를 들어갔지만 상대방이 바깥쪽으로 turtle 가는 경우, 그리고 안쪽으로 turtle 가는 경우를 나눠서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가드 패스를 하고 난 이 상황은 굉장히 주짓수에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에 연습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좋아요. 예. 그리고 만약에 패스를 당했을 경우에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그 상황은 뭐냐면, 일단 목이 뺏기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자, 상대방이 패스를 들어왔습니다.
여기서 내가 막 이런 식으로 가드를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잘 들어왔어. 우와, 어떻게 딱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웬만하면 목을 뺏기지 마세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탈출하기도 힘들고. 예. 자, 다시. 그리고 이 손도 겨드랑이가 파이면 안 돼요. 물론 상대방 겨드랑이 파려고 하겠죠. 이런 식으로 상대방 패스 들어옵니다. 우와, 이렇게. 자, 스탑. 자, 이렇게 들어오죠. 자, 이렇게 들어올 때 그냥 넋 놓고 있으면 안 됩니다. 이 손은 어떻게 하냐면은 이 손은 내 가슴에 딱 붙여주세요. 상대방이 들어왔지만 아직 겨드랑이는 못 판 상태. 들어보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손은 뭘 하냐면은 상대방이 내 목을 안지 못하도록 막아야 됩니다. 그럼 상대방이 패스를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제가 다시 탈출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수가 있죠. 자, 뒤에서 한번 볼게요. 자, 내가 밑에 깔려 있습니다. 상대방이 들어와. 그러면은 빨리 뭘 준비해야 되냐면은 이 손은 상대방의 겨드랑이 팔려고 하는 손은 가슴에, 이 손은 경례. 요렇게 만들어주세요. 요렇게 만들어서 상대방이 들어오자마자 바로 겨드랑이를 파고 다시 일어나면 됩니다. 뒤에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들어옵니다. 천천히 들어오세요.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것도 뭐 연습을 많이 안 하면 이제 이런 상황이 나와도 잘 안 되겠죠. 일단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합 준비를 하실 때 상대방이 패스를 들어왔을 때 뭐 패스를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럴 때는 막 브릿지하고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상대방이 나를 컨트롤 못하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요. 보통 사이드를 뺏기면 겨드랑이 파이고 목 파이면 거의 끝이죠. 그래서 겨드랑이 안 파이게, 목 안 파이게 준비를 한 다음 상대방이 들어오는 힘을 이용해서 이 손으로 상대방 겨드랑이를 안쪽으로 파고 그 다음에 뻥 날린 다음에 그 다음에 다리 스위치해서 상대방 다리를 잡고 일어나서 상대를 넘기면은 물론 점수는 아니겠지만 내가 불리한 포지션에서 이제 빠져나올 수도 있고 점수도 안 뺏기고 이제 그런 상황으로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총 정리를 하자면은, 자, 일단 스탠딩에서는 내가 뭘 할지 정해야 됩니다. 내가 top에 있을지 가드에 있을지에 따라서 스탠딩에서 임하는 첫 움직임이 달라집니다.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top이라고 치면 takedown을 하고 났을 때에 나오는 그 패스, 그거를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takedown을 하고 나서 내가 또 다른 주특기 패스가 있다면 그걸 연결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가드로 가는 사람은 스탠딩에서 안전하게 셀프 가드로 간 다음 바로 자신이 만들 가드, lasso면 lasso, close면 close guard로 가는 그 길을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top과 가드가 나뉘었을 경우에는 이제 top에 있는 사람은 이제 자기 패스, 그거를 패스한 다음 상대가 포기했을 때 상황과 상대가 탈출하기 위해서 turtle로 갔을 때 그 상황을 준비를 하셔야 되고, 가드에 있었던 사람은 이제 sweep을 성공했을 경우에는 이제 sweep을 하고 나서 나오는 또 패스 상황, 예를 들어 deep half guard를 하는 사람들은 sweep을 성공했을 때 over under 패스가 나오겠죠. 그렇게 연결을 할 수 있는 패스를 연습을 하시고, 또 마찬가지 성공을 하시면은 상대가 포기했을 때와 그 다음에 상대가 탈출할 때 똑같이 연습을 하셔야 되고, 만약에 가드였는데 패스를 당했다. 패스를 당했으면은 그 패스를 당하는 그 패스에 따라, 그게 예를 들어 내가 스파이더 가드다. 그러면은 스파이더 가드에서 나올 수 있는 패스는 몇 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close guard다. 그러면은 close guard에서 나올 수 있는 패스는 몇 가지 있죠. 그럼 그 몇 가지에 맞는 리커버리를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연습을 하시면은 이제 조금 더 시합 스타일에 가깝게 연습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그걸 계속 연습을 하다 보면 시합에서 그걸 준비하지 않은 사람과 준비한 사람의 경기력은 확실하게 차이가 나고요. 메달권에 있는 사람을 보면은 거의 다 하는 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알고도 못 막는 거죠. 그만큼 연습을 많이 한 겁니다. 두리뭉실 연습한 사람과 한 가지 길을 계속 파고든 사람은 확실히 퀄리티에서 차이가 나기 때문에 더 성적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시합에서 잘 안 된다? 그러면은 거기에 또 맞는 걸 똑같이 또 연습을 해서 다음 시합에 보완을 해서 출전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다 보면은 경기 실력도 그렇고 성적도 그렇고 그리고 스파링할 때 재미도 그렇고 훨씬 더 유리한 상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연습 많이 하시고, 혹시나 자기가 뭘 잘하는지 모르시는 분은 관장님한테 물어보세요. 네. 제가 스파링하는 건 조금 봐주시고 제가 뭘 잘하고 어떤 상황에 좀 몸놀림이 좋은지 좀 지켜봐 달라고 하고 피드백을 좀 달라고 해주시면은 관장님 웬만하면은 다 해주실 겁니다.
음.
네. 그렇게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관장님한테 물어보기 조금 부끄러운 거는 저한테 물어보실래요? 라방이나 아니면 댓글이나 이런 걸로 한번 물어보시면은 제가 아는 한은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스.
오스.